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믿으면 뭐해, 다른 게 없는데, 이런 질문을 갖고 있죠. 왜 도대체 예수님 믿지만 다른 것이 없는 걸까요? 첫 번째는 어디에나 진짜와 가짜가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미숙한 신자와 성숙한 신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 믿지만 인격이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연인 상태에 머무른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적으로 타락한 자연인의 실존은 어떤 것입니까? 바울이 한마디로 이렇게 해죠. 원하는 것은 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것을 행하게 되는 것. 타락한 본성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런 사람들이 교회 밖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육신의 일을 따라서 삽니다. 그러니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야, 교회 다녀도 아무것도 다른 게 없네. 이게 도대체 뭐야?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되는 것이지. 여러분, 우리 각 사람들을 향한 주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십자가 복음을 믿고 전적으로 타락한 자연인의 상태에서 해방되고 구원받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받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변화가 있습니다. 죄의 본성을 이기고 거룩한 삶을 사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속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죠? 우리를 돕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육체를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르며 살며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육신에 있는 자들은 전적으로 타락한 자연인은 하나님을 절대로 기쁘게 못하지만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을 따르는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디에 마음을 쓰며 사십니까? 마음의 보좌에 누가 왕으로 계십니까? 여러분이십니까? 성령님이십니까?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셨어요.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게 뭡니까? 주인이 바뀌는 거죠. 내 마음의 왕좌에 내가 아니라 성령님으로 주인이 바뀌는 것이 거듭나는 것이죠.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